혹시 한국이 성곽의 땅이라고 불리는 거 들어보셨나요? 맞습니다. 한반도 곳곳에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요새들이 숨겨져 있는데요. 오늘은 이 거대한 돌들이 품고 있는 역사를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시작해 볼까요?
자, 화면에 뜬 이 숫자 한번 보시겠어요? 이천 개 이상! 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? 놀라지 마세요. 이게 바로 한국에 흩어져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산성의 개수입니다. 정말 어마어마하죠. 사실상 전국의 웬만한 산 정상과 길목마다 방어시설이 촘촘하게 박혀 있었다는 얘기예요. 그 모습을 보면 정말 압도적입니다. 마치 거대한 용 한 마리가 산등성이를 따라 꿈틀거리는 것처럼 성벽이 자연 지형의 일부가 되어 유연하게 흐르죠. 사진만 봐도 그 견고함이 느껴지지 않으세요?
아니, 그러면 이런 질문이 당연히 생기죠. 왜, 대체 왜 한반도는 이렇게까지 성곽으로 뒤덮이게 된 걸까요? 그 답은 바로 한국의 독특한 지리와 파란만장한 역사, 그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일단 우리나라 지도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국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산이잖아요. 험준한 산이요. 근데 거기에 더해서 역사적으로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. 바로 이 두 가지, 그러니까 험난한 지형과 파란만장한 역사, 이 두 가지가 만나서 한국만의 아주 독특한 성곽 문화를 만들어낸 겁니다.
자, 그럼 그 첫 번째 해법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? 바로 한국 성곽의 아이콘, 산성입니다.
산성, 뭐 말 그대로 산에 지은 성이죠. 근데 이게 그냥 산 꼭대기에 돌만 쌓아 올린 게 절대 아니에요. 생각해보세요. 가파른 능선, 깎아지른 듯한 절벽, 깊은 계곡, 이런 것들 자체가 이미 거대한 천연 방어벽이잖아요. 바로 그 자연 지형을 최대한 이용해서 성벽을 더한 정말 지혜로운 건축 방식이었던 거죠.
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? 이 산성이 그냥 방어만 하는 곳이 아니었다는 점이에요. 평소에는 그 지역의 행정 중심지 역할을 하다가 전쟁이 터지면 순식간에 식량 창고이자 적의 보급로를 끊어버리는 아주 치명적인 전략기지로 변신했던 거죠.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 대비한 말 그대로 살아있는 요새였던 셈입니다. 이런 산성의 개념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이 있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직접 가보셨을 텐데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남한산성입니다. 근데요, 여긴 그냥 큰 성곽이 아니었어요. 국가의 운명을 건 아주 거대한 계획의 일부였습니다.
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남한산성은 그냥 피난처가 아니었어요. 전쟁이 나면 나라 전체를 지휘할 수 있는 비상수도, 일종의 세컨드 수도로 설계됐다는 거죠. 성 안에 임시 궁궐, 관청은 기본이고요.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함께 살 수 있는 완벽한 자급자족형 도시였던 겁니다.
하지만 한국의 성곽 이야기는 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시간이 흐르면서 방어에 대한 생각도 진화하는데요. 이제 산에서 평지로 내려온 성, 바로 읍성이 등장합니다.
읍성은 산성이랑은 개념이 좀 달라요. 산성이 주로 군사적으로 중요한 곳에 자리를 잡았다면 읍성은 지방의 행정 중심지, 그러니까 오늘날의 시청이나 군청이 있는 그 마을 전체를 성벽으로 싹 둘러싼 형태거든요.
바로 이 모습입니다. 정말 놀랍죠. 성벽 안에 보면 관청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 백성들이 사는 초가집, 시장, 심지어는 논밭까지 그대로 다 들어가 있어요. 성곽이 그냥 벽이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완전한 생활 공동체, 살아있는 성이었던 거죠.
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읍성이 세계사적으로 얼마나 독특한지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유럽이나 일본의 성 어때요? 영주랑 그 가족, 소수의 지배층만 보호하잖아요. 하지만 읍성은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. 관리와 백성이 하나의 성 안에서 함께 살면서 스스로를 지키는 거대한 공동체 방어 시스템이었던 거죠. 이건 정말 대단한 차이점입니다.
여기 잘 보존된 해미읍성을 한번 보세요. 저 단단하고 반듯한 성벽이 단순한 군사시설로만 보이시나요? 아니죠. 저 성벽은 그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집과 일터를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막이었고 또 공동체의 삶 전체를 따뜻하게 감싸 안는 울타리였던 겁니다.
하지만 이렇게 소중했던 우리의 유산이 정말 한순간에 사라질 뻔한 위기를 맞게 됩니다. 바로 조직적인 파괴의 역사 때문이죠.
믿어지세요? 불과 이십 년입니다. 이 짧은 기간 동안 수백 년을 굳건히 버텨온 성곽들이 정말 순식간에 사라져갔습니다. 특히 천구백십 년 일제가 내린 이 읍성 철거령은요, 사실상 전국의 읍성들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였어요.
물론 겉으로 내세운 이유는 있었죠. 도시를 개발하고 새로운 길을 만드는데 방해가 된다는 거였어요. 하지만 그 속내는 훨씬 더 교활했습니다. 한반도 곳곳에 있는 방어 거점을 없애고 나아가서 한국인들의 정신적인 구심점 역할을 하던 이 읍성을 허물어서 식민 통치를 더 쉽게 하려 했던 거죠.
이 두 사진의 극명한 대비를 한번 보세요. 왼쪽은 한때 나라와 공동체를 지키던 자부심의 상징이었죠. 그런데 오른쪽은 어떻습니까? 새로운 길을 낸다는 명목 아래 힘없이 허물어져 그냥 돌무더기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 한 장의 사진이 당시의 비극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죠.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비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. 이 폐허 속에서 희망을 다시 쌓아올린 현대의 복원 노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오늘날의 복원 작업은 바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. 사진을 보시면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오래된 돌과 그 곁에 새로 쌓아 올린 돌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죠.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. 그냥 다 허물고 새로 짓는 재건축이 아니라 남겨진 역사의 흔적을 존중하면서 조심스럽게 되살리는 진정한 의미의 복원인 겁니다. 성곽 하나를 복원하는 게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. 철저한 역사 연구부터 시작해서 땅속에 묻힌 흔적을 하나하나 발굴하고 또 최대한 옛날 방식 그대로 복원한 뒤에도 꾸준히 관리하고 보존해야 하는 아주 길고 복잡한 과정입니다. 근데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진정성을 지키는 겁니다. 솔직히 시멘트 같은 걸 쓰면 훨씬 빠르고 쉽게 쌓을 수 있겠죠. 하지만 전문가들은 시간이 몇 배가 더 걸리더라도 전통 방식 그대로 역사적 원형을 최대한 보존하려고 애를 씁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단순한 재건과 진정한 복원이 갈리는 거죠. 그리고 바로 이 멋진 풍경이 그 모든 노력의 결과를 보여줍니다. 수백 년 전의 성벽이 오늘날의 이 분주한 도시를 말없이 내려다보고 있잖아요. 과거와 현재가 함께 숨쉬는 살아있는 역사 교과서가 된 셈입니다.
성벽이라는 건 참 묘합니다. 외부의 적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방어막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나 경계가 되기도 하죠. 생존을 위해 쌓아 올렸던 이 거대한 돌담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어떤 벽을 쌓고 또 어떤 벽을 허물어야 할지 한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